안녕하세요. 나눔로또 분석의 김형빈입니다. 1108회차 추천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번호는 7번, 19번, 26번, 37번, 39번, 44번, 그리고 보너스가 27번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1등 당첨된 분은 14명으로 모두 20억씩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럼 1108회차 김형빈이가 긁어온 것을 보겠습니다. 김형빈이는 19번하고 보너스 번호 27번만 두 개만 맞았네요. 그리고 절대 안 나온다는 번호 역시 한 자리도 안 나왔습니다. 다음 절대 안 나온다더니 김형빈이는 37, 39, 44 이렇게 해서 5등이 5개나 당첨이 되어버렸네요. 다음 절대 안 나온다더니 역시 한 자리도 안 나왔습니다. 김형빈이가 수동으로 긁은 것이 5,000원짜리가 25,000원이 당첨되어서 여기서 1109회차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1109회차는 24년 3월 2일 토요일날 추첨을 합니다. 김형빈이는 또 수동으로 5자리를 같은 번호로 적었습니다. 다음 또 수동으로 같은 번호를 5자리를 적었습니다. 다음 수동으로 또 같은 번호를 5자리를 적었습니다. 이번에는 김형빈이는 같은 번호를 5자리를 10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똑같지요? 6번, 12번, 14번, 20, 40, 44. 6번, 12번, 14번, 20번, 40, 44. 어차피 1등이 당첨이 되든 안 되든 될 거면은 이왕에 10장이 당첨되라고 김형빈은 같은 번호로 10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형빈이는 매주 2만원을 가지고 나눔 로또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이 하지 마시고 매주 10,000원이나 2만원을 가지고 한 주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이상 끝.